반갑습니다. 도마이동 밤범대 이재호입니다. 어? 뿐이고 아닌데? 이거예요? 서,
찐이야, 찐이야, 찐이야입니다.
9, 1, 6, 8.
자, 열심히 하겠습니다. 헛! 다 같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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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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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도마동 뿐, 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어떻게 끌리네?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하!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하! 심장을 훔쳐간 사람. 둘, 셋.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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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헛! 자, 둘, 셋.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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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어디를? 도마동 사랑한다. 박수! 허이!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도마동뿐. 헤이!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하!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하! 심장을 훔쳐간 사람. 둘, 셋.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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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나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어떻게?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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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도마이동 화이팅!
와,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야, 아니 선글라스 좀 벗어보세요. 아니 못생긴 건 아, 못생긴 건 알고 있고, 아니 근데 귀엽게 생긴 얼굴이 아닌데, 아, 어쩌면 이렇게 귀엽게 이렇게 율동을 할 수가 있어요?
아, 못생겼어요. 아, 이 벗으면 다 도망가요.
<laughs> 아, 근데 어깨 율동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거였거든요. 아, 아무튼 최고의 무대였습니다.
자, 도마이동 화이팅입니다.
자, 도마이동 남성 자율방범대 크게 외쳐주시면 화이팅 해주세요.
자, 도마이동 남성 자율방범대 화이팅!
네. 화이팅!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